국민연금이 기계적 투자 전략이 이미 노출이 돼 있어가지고 시장에서는 이 연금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 설거지해 준다는 비판도 받고 있는데 이러한 기계적인 매수 전략 이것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. 지난번에 IPO 시장 관련해서 제가 질문한 게 있는데요. 그 IPO 시장을 두고 사람들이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합니다. 특히 이제 그 외국인 투자자들 의무 보유 기간이 대부분 없죠.
예.
예. 그런데 이 사람들이 공모주 일정 부분 배당 받아갑니다.
예.
이 사람들은 나중에 그 기관 투자자들이 코스피 200 내지는 KR 250 지수의 비중에 맞춰서 이제 들어올 거라는 걸 알죠.
비중을 맞출 거라고 예상을.
알죠. 그건 당연히 알죠. 그건 뭐 규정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. 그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른 사람들은 기관 투자자들 보호해서 주식이 묶여 있어서 일반적으로 주가가 좀 높이 형성될 때 안전하게 이제 쉽게 말하면 팔고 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국민연금이 기계적 투자 전략이 이미 노출이 돼 있어가지고 시장에서는 이 연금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 설거지해 준다는 비판도 받고 있는데 과연 이러한 기계적인 매수 전략 이것들에 대해서 지난번처럼 지난번 말씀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.
그때 지난번에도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IPO를 이제 그 참여를 할 때도 그 종목의 그런 그 장기적인 수익 가능성을 보고 이렇게 이제 기계적으로 가기보다는 그때 말씀하신 대로 좀 더 우리가 선택적으로 이렇게 해 나가도록 저희들이 이제 고민을 더 해 나갈 거고요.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도 우리가 비중을 그냥 기계적으로 맞추기보다는 매수 타이밍도 그냥 기계적으로 자꾸 맞추다가 보니까 그냥 그 사람들이 매수 시기도 대충 예측을 할 수 있고 그래서 비중을 뭐 이렇게 좀 늘릴 필요가 있다고 하더라도 매수 타임을 조정을 해서 충분히 떨어지고 나서 뭐 들어간다든지 저희가 그런 아까 말씀한 대로 그런 국민연금이 뒷받침이 되지 않도록 그런 저희들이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